저는 지금 언박싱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무슨 언박싱이냐고요? <laughs> 제 친구 빈이가 엄청 엄청 귀여운 컵을 보내줘가지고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빈이가 얼굴이 나오게 찍어달래요. 그래서 지금 화장이 많이 지워지고 번지고 했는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 이런 못생긴 얼굴을 갑자기 들이밀어서 죄송합니다. 있겠죠? 이렇게. 헐, 고양이, 고양이 발이네. 컵이 아니라. 짱 귀엽다. 박스도 너무 귀여운데? 뽁뽁이도 이렇게 포장을 잘 해주셨네요. 여기도 양발바닥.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신문지로 감싸 주셨네요. 아, 귀여워요. 심지어 왜 이렇게 톡 튀어나왔어? 이거는 이렇게. 짱 귀엽다. 그쵸? 야, 여기 발바닥 그려져 있어요. 세상 귀엽네. 빈 고마워. 잘 쓸게. 고마워.